돌아오자마자 그냥 <laughs> 맞아버려요.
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마음이 상당히 건강한 거예요. 생각이 막 다른 데로 튀잖아요. 이 마음이 상당히 건강한 거예요. 생각이 한 곳에 머무르잖아요. 그 마음이 그게 병이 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생각은 튀는 게 정상이에요. 가만 내버려 둬야 돼요. 생각을 잡으려고 하거나 생각을 묶으려고 하거나 생각을 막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따라서 생각이 막 나는 거는 마음이 막 이쪽 왔다 저쪽 왔다 막 날뛰는 거거든요. 이게 괜찮아요. 상당히 정상인 거예요. 예? 그렇기 때문에 가만 그걸 가지고 생각이 난다고 해서 막 뭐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. 일상에 온전히 머무르다가 생각이 나는 게 정상이에요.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생각이 났으면 그걸 알아차리느냐 못 알아차리느냐 이게 관건이에요. 알아차리면 그렇구나 라고 하고 그냥 다시 돌아오면 돼. 원래 있던 자리로. 근데 돌아오지도 알아차려도 돌아오지 않을 때도 있고 알아차리지 못할 때도 있고 그리고 알아차려도 여기 안 돌아오고 또 다른 데 갈 수도 있고 막 이런 거죠. 그런 것들을 그때그때 그때 명료하게 알아차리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. 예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는 일상사띠를 딱 할 때 자기가 밥 먹다가 무슨 생각이 떠올랐으면 다시 밥 먹는 걸로 돌아오라고 했는데 그게 잘 몰랐어. 뭔지 이게 뭔지. 근데 조금 지나니까 밥 먹다가 무슨 생각을 떠올랐다가 다시 밥 먹으니까 밥맛이 확 달라지더라고요. 이런 게 곧 진전된 상태라고 봐요. 그리고 밥 먹다가 무슨 생각이 떠올랐는데 바로 밥 먹는 게 돌아왔는데 뭐 밥맛이 예전처럼 그렇게 더 색다르거나 그렇지 않아요. 그거는 밥 먹기 전에도 온전히 깨어있지 않았나. 이런 상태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발전이 된 것이다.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. 이걸 점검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일상에서 옛날보다 예를 들어 100일 거의 다 됐잖아요.
예.
100일 전보다 일상생활이 정신이 또렷해요?
예, 그렇죠.
정신이 또렷하는 것은 하루가 지나도 뭘 했는지 기억이 또박또박 나기도 하고 내가 돌이켜 생각하면 거기서 그건 놔두고 왔어 이렇게 생각나기도 하고 이런 거예요.
음.
그런가요?
예, 뭐 다른 원인도 <laughs> 있지만 예전에 제가 주기적으로 음주를 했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별로 이렇게 술 마신 상태가 안 즐거워지면서 요즘은 이게 무알콜 맥주를 <laughs> 먹고
예. 예.
마트 가서 종류별로 다 이렇게 한번 사서 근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.
아니.
맥주 풍미는 있고 취하지는 않으니까.
아니. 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<laughs> 알코올이 술을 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예.
아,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되게 예전보다 더 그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,
몸이 제가 좀 알코올이 되게 남들보다 취약한 체질이에요.
예.
먹으면 남들보다 한 두세 배 늦게 깨거든요. 예.
그러면 그거는 사띠 영향인 게 아니라 알코올을 섭취 안 해서 되는 영향인 거 아니에요?
예. 아, 근데 그것도 이제 몸도 좀 그게 어떤 이게 좀 마비된 상태보다는 좀 더 몸이 좀 더 깨어 있으니까 예, 정신도 확실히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예, 예. 그러니까요.
저 예전보다 어쨌건 정신이 확실히 예전보다 그러니까 왜 조금 조금씩 진보가 있는 느낌이 있어요.
그렇죠. 그렇죠.
전에 한번 밝았다가 한번 술 먹고 나면 게 다운돼서 다시 끌어올리려면 되게 힘들었는데.
좀, 음, 예.
예.
그러니까 그거는 누구나 그래요. 누구나 그렇고.
<laughs>
<laughs> 제가 여쭤보는 거는 이전에 100일 전에는 하루를 살아도 뭔가 좀 그때 정신 상태하고 지금의 어떤 하루를 사는 정신 상태가 그때그때 깨어있는 게 좀 정신이 맑으냐?
예.
이런 얘기예요.
예.
맑죠?
예. 예.
그러면 이게 진전이 된 거예요. 일상사띠가 100일 동안 잘 진전이 돼서 돌아와도 별 느낌 없는 거예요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. 잘 되시는 거죠. 예.